홍반장 플렉스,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한식 모밥집을 찾아왔습니다. 오늘 점심을 여기서 먹으려고 하는데요. 오늘 날씨는 비가 한 방울 두 방울 지금 오고 있고, 저희가 유튜브에서 이 집을 소개를 받았습니다. 근데 어, 값도 그렇고 그 일 인당 한 만 천 원 정도인데 에, 두 가지 메뉴가 있답니다. 강된장찌개가 있고 또 돼지 두부, 두부 돼지 국밥, 저 찌개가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. 가격도 그렇고 깔끔하다고 소문이 나서 제가 한번 찾아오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입구를 멋있게 해놨고 돌계단을 통해서 가다 보면 저기 이제 한옥집이 보일 겁니다. 벌써 이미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 있고요. 지금 시간은 거의 한 시가 다 됐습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네, 주변에 그 여러 그 쉴 수 있는 그런 벤치라든가 이런 테이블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식사를 한 뒤에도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또 뵙죠. 네, 이곳 모밥집은 서울에서 출발해서 한 한 시간 십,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되는 어, 거리에 있고요. 뭐 아주 가까운 곳은 아닙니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또 이곳에 소문을 듣고 와서 그런지, 뭐 또 주말인 탓도 있겠죠. 많은 그 차들이 지금 꽤 주차장에 가득 차 있고, 어, 또 조경을 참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아, 여기 많은 사람들이 오겠구나, 특히 여자분들이 좋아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나무 같은 것들 참 잘 해놨고 벌써 밥 먹기 전에 식욕을 돋궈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여기 단풍나무도 보이시고요. 다 먹고 쉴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혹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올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저기 강아지도 한, 한 마리 있네요. 한번 가볼까요? 어린이도 와 있고요. 네, 강아지가 도대체 저놈은 누군가 하고 여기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. 잘 있었니? How are you? <laughs> 네, 아주 귀엽습니다. 강아지가 이 집 강아지인지 뭐 누구 손님이 데려온 강아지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귀엽네요. 좀 이따 또 뵐게요.
음, 이게 돼지 두부찌개 잘 끓고 있습니다. 맛을 한번 볼까요? 음, 음, 고추장 베이스에 아주 풍요로운 맛입니다. 그리고 여기 나온 반찬들이 하나같이 다 간이 잘 돼 있고 깔끔합니다. 반찬에서 이미 승리한 그런 식탁이라고 보여지고요. 사람들이 칭찬하는 이 강된장, 이 된장이 이 집의 아주 비밀병기가 되겠습니다. 또 이따 뵐게요. 이렇게나 많은 반찬을 가지고 어떻게 먹을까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양배추하고 양배추에다가 여러 나물을 싸서 쌈을 이렇게 만들어 먹고 그 다음에 찌개로 이제 마감을 하는 그런 스타일로 좀 먹어볼까 하는데요. 요걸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